다시 가고 싶은 홍콩 마카오 여행 총정리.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3시간 40분이 지나 도착한 이곳은 바로 호캉스의 꽃 마카오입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릴 곳은 포시즌스 호텔 마카오입니다. 숙박 가격은 25만원에서 100만원이고요. 베네치안 호텔이나 더 파리지앵 마카오도 있지만 사람이 붐빌 것 같아 여유있게 즐길 수 있는 곳을 선택했습니다. 룸 컨디션도 깨끗하고 매우 친절합니다. 화장실도 세면대가 두 개로 분리되어 있고요. 아주 큰 욕조도 있고 샤워부스가 분리되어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호텔 수영장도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아침, 저녁 둘 다 가봤는데 저녁이 조금 더 분위기가 살더라고요. 둘 다 가세요. 과일과 아이스크림을 가져다 주시는데 무려 아이스크림은 하겐다즈? 수영하려고 저녁에 한 번 더 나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은걸요. 수영하러 갔을 땐 살짝 추워서 그런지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다음은 피트니스 센터입니다. 테크노짐 기구로 세팅을 해놓아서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편히 쓸 수 있고 테라건도 있어서 너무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사우나가 정말 좋은데 찍진 못했습니다. 포시즌스 마카오 호텔 벨칸카오 조식 뷔페는요, 세계 여러 나라 음식들이 다양하게 나옵니다. 가격은 378파타카, 한화 약 6만원이고 타사이트 구매 시 조금 더 저렴하니 참고하세요. 다시 마카오를 온다면 이 호텔로 다시 오고 싶을 것 같아요. 이번엔 명소를 추천드릴게요. 이 런더너 호텔 메인 로비에서 근위병 교대식을 진행한다고 해요. 근위병 교대식은 하루 2, 3회 진행하며 15분에서 20분 진행한다고 합니다. 더 파리지앵 마카오는 파리 에펠탑을 모티브로 한 복합 리조트인데 호텔, 카지노, 쇼핑몰, 레스토랑이 한 곳에 모여있는 마카오의 대표 관광 명소로 유명해요. 더 런더너 쇼핑몰인데요. 영국 런던을 테마로 한 쇼핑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테마형 쇼핑몰이에요. 런던 지하철 포토존과 에펠탑 배경의 포토존도 있습니다.
다음은 마카오 베네치안 리조트 내부에 위치한 베네치안 쇼핑몰입니다. 중저가 브랜드에서 명품 브랜드까지 다양한 쇼핑이 가능합니다. 다음 타이파 빌리지는 마카오 타이파 섬에 위치한 마을이에요. 로컬 음식점, 아기자기한 카페 및 갤러리가 모여있는 곳이라 꼭 한번 와보세요. 다음은 맛있는 마카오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북방명원은 마카오에 위치한 고급 중식 레스토랑인데요. 베이징 덕을 포함한 북경, 사천, 상해식 요리를 전통 방식으로 하는 곳이에요. 가지튀김과 고민하다가 꿔바로우를 시켰고요. 베이징 덕 맛집이라 북경오리 반마리 시켰습니다. 여러분, 여기 진짜 꼭 가세요. 전통 춤추는 이벤트도 있어서 먹으면서 편히 구경해보세요. 티모아는 미쉐린 one star 딤섬 전문점이에요. 다양한 홍콩식 딤섬을 먹어볼 수 있는 곳이죠. Baked bun, 새우 창펀, 하가우, 전복 새우 딤섬, 돼지고기 딤섬, 류사빠오. 팀호완에서 한화 약 7만원 정도 비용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한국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하이디라오인데요. 중국에서 시작한 대형 훠궈 전문 체인점으로 다양한 육수 베이스와 신선한 재료가 일품입니다. 하지만 하이디라오에서 가장 유명한 건 바로 면 뽑기 공연이죠. 구경하다가 면에 맞을 뻔했어요. 하이디라오에서는 한화 약 11만원의 비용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타이파 빌리지 안에 있는 로드스토우즈 베이커리입니다. 포르투갈식 에그타르트를 마카오에 처음 소개한 곳인데요. 정말 맛있어요. 세이키 카페는 마카오 타이파 빌리지 안에 있고요. 진한 홍콩식 밀크티와 연유 토스트, 커피번 같은 음료, 간식이 유명해요. 밀크티 찐 맛집입니다. 쭈빠빠오는 not bad. 자, 이제 홍콩으로 가볼까요? 마카오에서 홍콩 가는 방법은 페리와 버스가 있는데 페리는 빠르지만 배멀미할 수 있고 버스는 저렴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저는 파리지앵 호텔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가서 페리를 타고 홍콩에 갔습니다. 다채로운 매력의 도시 홍콩을 소개해드릴게요. 홍콩은 한국과 차량 진행이 반대라서 잘 보고 건너셔야 돼요.
홍콩 명소 중 단연 빠질 수 없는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입니다. 영화 중경삼림의 촬영지로 유명하죠. 시간에 따라 다르게 움직이는 게 특징이고요. 솔직히 특별하지는 않았는데 사진용으로는 올만합니다. 내려오면서 맛집 있으면 들어가세요. 홍콩하면 역시 야경이죠. 우연히 지나가다가 본 대관람차를 탔습니다. 저는 대관람차보다는 스타페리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스타페리는 시야가 더 넓으니까요. 홍콩 라우드티는 대만 스타일의 버블티 전문 브랜드예요. 타피오카 펄 식감이 쫄깃해서 미쳤습니다. 홍콩 대표 간식인 에그 와플이 유명한 마미 팬케이크입니다. 폭신폭신하고 쫄깃쫄깃해요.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를 내려오며 줄 서 있는 빵집을 발견했는데 알고 보니 유명한 빵집이었던 것. 이 마카오식 에그타르트는 얇고 바삭했는데 홍콩식은 단단하더라고요. 다음은 우연히 찾은 미슐랭 레스토랑, 굉장히 고급진 분위기입니다. 호리푹은 복고와 현대를 맛있게 융합한 감각적인 중식 퓨전 맛집이에요. 홍콩 마카오 여행 총정리 꿀팁! 체험은 미리 예약하고 가시고요. 팁 문화는 보통 레스토랑 계산 시 포함됩니다. 마카오, 호캉스만 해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곳. 홍콩, 늘 바쁜 도시이자 좁은 거리. 고급 아시안 요리는 홍콩이 최고다.